댄스 배우러 왔습니다. 저를 받아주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머리에 하트를 두 개나 달고 오셨네. 어, 저를 찾아온 이유가 있나요?
사람들에게 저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. 셀프 본능으로 살아가는 저 푸니의 모습을요. 그래서 이번 도전인 댄스로 사람들과 즐겁게 소통도 하고 무엇보다도独포 탈출. 그래서 선생님을 찾아왔어요.
저를 한번 열심히 해봐요. 그러면 배우기 전에 푸니가 얼마나 추는지 알아야 되니까 한번 간단하게 춤을 볼 수 있을까요?
물론이죠. 허, 허, 허. 선생님도 한번 보여주시죠. 우와.
자, 준비됐습니까?
됐습니다.
자, 처음 동작, 기분이
기분이?
그렇죠. 재저 때 이제 엉덩이를 하나, 둘, 오케이.
하나, 둘,
재저 A가 나와요. 손 A.
에잇,
오케이. First fast 우, 왼, 우, 오케이. 오른손을 안으로 넣어주면서 왼발을 같이 들어주면 돼요. 프레서.
트레서.
좋아요. 오케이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. 괜찮아요. 하나, 둘. 여기가 진짜 빨라요. 하나, 둘, 셋.
으악, 너무 어려워요.
오케이. 어려워요. 어려워요. 오케이. 드르르르. 배치기 빡.
빵.
오케이. 나는 새삥.
나는 새삥.
이마 땀을 닦고 털어요.
털어요.
아, 몸 일자지. 잠시만요. 이마에 갖다 대볼까요? 아, 이마 안 닿아요. 오케이. 이마 안 닿아요. 잠깐만. 볼에 갖다 대볼까요?
홀.
볼에 갖다 댔다가 볼을 닦으면서 털어요. 모든 게 다
모든 게 다.
새삥.
셋, 삥.
오케이. 겨드랑이 붙여주면서 탕!
땅.
탕!
빵.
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디엠이 제가 인스타그램 할 때 넘겨요, 디엠을. 오케이. <laughs> 한 손가락으로 내리듯이 브랜드 묻는
브랜드 묻는.
오른손으로 짚으면서 왼발로.
선생님, 기억에 남는 제자 있으세요?
음... 푸니?
조, 좋은 거죠?
푸니 혹시 오늘 수업 어땠어요?
일단 저의 댄스 실력을 정확히 알 수 있는 시간들이었고요. 매번 도전한다는 것이 쉽지 않지만 저의 목표를 위해 달려가는 이 과정이 너무나 뿌듯하고 즐거워요. 다 선생님 덕분이죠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수고 많았어요. 아유, 아유, 고생했어요.
까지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위셀러. 내 개성은 시대를 안타 안타커스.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. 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디엠. I'm too sexy. 헌집 주고 새.